저는 제 별의 이름을 페르소나라고 붙이고 싶은데요. 그 이유는 저는 당당한 모습도 있고 밝은 모습도 있고 가끔씩은 우울한 모습도 있고 데미안에서 말하는 것처럼 이 모든 모습이 다 저의 모습이기 때문에 페르소나라고 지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자, 두 분이 성실하게 답변을 해주셨는데 마음 결정하셨을까요?
네.
김민환 드리머가 선택한 드리머 누굽니까?
저는 3라운드에 이슬 드리머와 함께 가겠습니다. 이슬 드리머와 함께 가겠습니다.
이슬 드리머 축하드립니다. 자, 역시나 서영 드리머가 아쉬움을 감추지 못하고 계시는데 민환 드리머 이유가 뭘까요?
네. 제가 헤르만 헤세의 데미안을 참 재미있게 읽었거든요. 그 이야기를 해주셨길래 뽑게 되었습니다.
자, 슬 드리머 어떻습니까, 기분이?
일단 제가 의리를 갚을 분이 두 분이나 계셔가지고 일단 다음에는 꼭 문제를 맞춰서 의리를 한 분은 꼭 갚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누구한테 갚을지 지켜보도록 할게요. 자, 이슬 드리머와 김민환 드리머가 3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올라가 주세요. 잘 안 맞네요, 두 분이. <laughs> 아, 우리 서영 드리머 정말 적극적으로 어필해줬고 저는 감정을 숨기지 않는 그 표정들이 너무 좋았어요. 아, 근데 벌써 잠시 보내게 되어서 아쉬운데 그래도 아직 끝이 아닙니다.
네.
이따가 다시 뵐게요.
네.
자, 지금까지 두 명의 드리머가 탈락하게 됐고요. 네 명의 드리머가 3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장학퀴즈 드림서클 전국 최강자전 서울 지역 6인의 드리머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4명의 드리머가 두 문제를 풀게 되는데요. 3라운드 첫 번째 문제는요. 공통어 퀴즈입니다. 전광판에 제시된 단어들을 보고 공통으로 들어갈 한자의 음을 맞히면 되는데요. 자, 문제 띄워주세요. 자, 여러 한자들이 나왔습니다. 야, 역시나 김도현 드리머 오늘 굉장히 빠릅니다. 정답은요?
정답은 박입니다.
박! 김도현 드리머 가장 먼저 문제를 마치고 4라운드에 진출할 수 있을 것인지. 박! 정답이 아닙니다. 김민환 드리머 정답은요?
파요.
파! 파! 김민환 드리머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축하드립니다.
파안대소, 돌파, 파죽지세, 파렴치 모두 깨뜨리다, 부수다, 째다를 뜻하는 한자 파가 들어있죠. 자, 이제 우리 또 민환 드리머가 역시나 선택을 할 시간이 됐습니다.
이슬 드리머 혹시 꿈이랑 전혀 관계없이 꼭 해보고 싶은 버킷리스트라던가 그런 게 있나요?
나중에 어떤 일을 하든 책을 쓰는 그런 작가가 되고 싶은 그런 꿈이 있습니다.
그 시축이나 시구를 하면 운동장 한 가운데서 많은 관중들 앞에서 공을 차거나 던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어렸을 때 이루지 못한 꿈을 성인이 돼서 잠깐이라도 시축이나 시구를 통해서 느껴보고 싶습니다.
손서연 드리머는?
저는 장학퀴즈 우승을 하고 싶습니다. 저는 장학퀴즈 우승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 버킷리스트를 이 민환 드리머께서 이뤄주실 수 있습니다. 잘 기억해 주세요.
네.
야, 여기까지입니다. 무섭네요. 지금 살려달라 <laughs> 그래도 부족할 판인데 살려주면 내가 우승할 거다. 네가 좀 도와달라. 김민환 드리머, 마음의 결정하셨습니까?
네. 네, 된 것 같습니다.
잠시만요. 도윤 드리머가 손을 들었는데요. 왜죠?
제가
어필이 할 수 있을까요?
야, 이렇게 적극적으로 어필을 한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받으시겠습니까?
네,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좋습니다.
아름다운 청춘의 한 장 함께 써내려가자. 너와의 추억으로 가득 채울래.
네.
장학 퀴즈를 민환 드리머와 저와 추억의 무대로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일단 박수 주세요. 과연 도윤 드리머의 노래가 약이 됐을지 독이 됐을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민환 드리머, 누구와 함께 4라운드로 가시겠습니까?
네. 저는 손서연 드리머와 함께 4라운드로 가겠습니다. 손서연 드리머와 함께 4라운드로 가겠습니다.
야, 손서연 드리머 축하드립니다. 아, 도윤이 잘했어요. 잘했고.
내가 이 정도까지 했는데 나를 안 뽑을 수가 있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유를 여쭤볼게요.
네. 제 주변에 되게 절박한 고3 누나가 하나 계시는데 그분이 겹쳐 보였기도 했고요.
안쓰러웠구나.
네. 그리고 요새 제 동생이 발라드를 되게 열심히 부르거든요. 얼마 전부터.
동생이 하도 불러서 발라드 하면 학을 뗐구나 지금.
네. 네, 맞아요.
<laughs> 근데 그 타이밍에 도윤 드리머가 발라드로 치고 들어와가지고 안 맞는 거예요. 이 자리는 서현 드리머의 자리였던 겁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김민환 드리머와 손서연 드리머가 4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3라운드의 탈락자를 가릴 단 한 문제가 남아있습니다. 이번 문제는 매칭 문제고요.
전광판에 제시된 보기들을 보시고 연관된 것끼리 짝지어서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제는 소비자 물가지수 대표 품목입니다. 소비자 물가지수에 새롭게 추가된 대표 품목과 해당 연도를 알맞게 짝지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문제 띄워주세요. 자, 여러 가지 품목들이 나왔고요. 야, 오늘 빠릅니다. 김도현 드리머, 정답은요?
2005년 전자사전, 2010년 블루베리, 2015년 삼각김밥, 2020년 마스크입니다.
도현 드리머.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 기회는 슬 드리머께 있습니다. 정답은요?
2005년 전자사전, 2010년 삼각김밥, 2015년 블루베리, 2020년 마스크입니다.
이슬 드리머. 정답! 정답! 축하드립니다. 우리 이슬 드리머가 깔끔하게 문제를 맞히셨어요. 2011년에서 2015년에는 웰빙 붐을 타고 슈퍼푸드로 불리는 블루베리가 인기를 끌었는데요. 2010년에 비해 국내 블루베리 재배 면적은 2015년 4배 이상 확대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2006년에서 2010년에는 맞벌이와 1인 가구가 늘면서 삼각김밥의 소비가 증가했다고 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슬 드리머가 마지막으로 4라운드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올라가 주세요. 자, 장학퀴즈 드림서클 전국 최강자전 서울편 마지막으로 정답을 맞힌 우리 슬 드리머를 포함해서 총 3명의 드리머가 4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장학퀴즈 드림서클 전국 최강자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죠. 3명의 탈락자들에게 주어지는 역전의 기회, 드림 체인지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어떤 각오로 임하실지 궁금합니다.
아직 체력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저의 최선을 다해서 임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체력으로 승부하겠다. 자, 도현 드리머 어떻습니까?
일단 선택은 저의 운명이 아니라는 것을 잘 알게 되었고요. 꼭 이 드림 체인지를 성공시켜서 저 5라운드 저 원 안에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도현 드리머는 본인이 왜 이렇게까지 선택을 못 받는다고 생각해요?
시키지도 않은 노래 막 하고 막.
아, 너무 오버페이스였다.
그래서 저를 떨어뜨리신 거죠? 그래서 저를 떨어뜨리신 거죠?
<laughs> 싸우지 마세요.
<laughs> 네.
아, 좋습니다. 도현 드리머 지금 다리가 후달달. 자, 사영 드리머는요?
옆에 도현 드리머가 계신데 도현 드리머를 이렇게 보고 이제 이런 승부욕을 좀 불태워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굉장한 자극이 됐었나 봐요. 자, 파이팅 하시고. 자, 드림 체인지 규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에 나와 계신 세명의 드리머 가운데 단 한 명만이 드림 체인지의 기회를 획득하게 되는데요. 드림 체인지 기회를 획득한 드리머는 다음 라운드에 진출한 드리머 중 한 명을 지목해서 1대1 대결을 펼칩니다. 대결의 승자만이 드림 챔피언을 향한 도전을 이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드림 체인지의 기회가 걸린 문제 지금 나갑니다. 2022년 9월 엘리자베스 2세의 서거로 영국의 정부 형태에 대한 관심이 높습니다. 국가 원수가 곧 행정부 수반인 우리나라와 달리 영국은 총리가 실질적 수장 역할을 하고 왕은 국가 원수로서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는데요. 영국처럼 집권당의 대표가 총리가 되어 내각을 구성하고 통솔하는 의원 내각제에서 내각이 정치를 못할 경우 의회에서 내각 구성원을 사퇴할 수 있게 하는 권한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자, 김도현 드리머 정답은요?
정답은 내각 불신임입니다.
내각 불신임. 김도현 드리머. 정답이
제발 그러지 마세요.
맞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맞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도현 드리머 정말 롤러코스터를 타고 있네요. 오르락 내리락. 네, 우여곡절이 많습니다. 자, 도현 드리머는 드림 체인지의 기회를 잡게 됐고 우리 두 친구 너무 아쉽게 됐는데 먼저 세령 드리머부터 소감 한 말씀 나눠주세요.
좋았고 이것도 또 청춘의 한 추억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런 자리에 나왔다는 것 자체가 너무 뜻깊고 이제 아쉬운 점이 이제 오빠한테 조금 네, 그 점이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빠가 장학퀴즈에서 3연승을 하셨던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는 걸 또 느끼셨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우리 두 분께 다시 한번 큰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면서 이제 두 분은 탈락자석으로 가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는 먼저 진출한 세명의 드리머가 긴장해야 할 시간입니다. 김도현 드리머, 누구와 대결하시겠습니까?
저는
그래도 기껏 올라왔는데 또 다시 물거품이 될까 봐 많이 불안해요.
너무 무서웠어요. 바로 전에 제가 노래를 듣고도 고르지 않았으니까
딱 돌자마자 저를 쳐다봐서 아, 나겠구나 하고 드림 체인지 도제가 뭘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누구와 대결하시겠습니까?
저는 이슬 드리머와 대결하겠습니다.